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초코라고 합니다. 이름은 초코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지내는 친구들이나 영혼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몇 년 전 무지개별로 떠난 아롱이 형이랑 초롱이 누나는 만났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초코가 떠나고 난 후부터 엄마가 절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자주 절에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다고 초코는 엄마의 기도를 듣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초코가 갑자기 떠나서 엄마는 너무 슬프고 마음이 아파 힘들었는데 초코도 갑자기 엄마랑 가족들 곁을 떠나게 되어 슬프거나 힘들지는 않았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다시 돌아오면 초코라는 이름을 그대로 부르고 싶은데 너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시월 십팔일은 초코가 무지개별로 떠난 지 이백 일이 되는 날이라고 하십니다. 네, 벌써 이백 일이 되었군요. 네. 초코를 위해서 상을 차리려 하는데 특별히 먹고 싶은 음식이나 과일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남겨주셨습니다. 음, 오늘 이 내용이 마지막쯤에는요, 음, 힘이 되는 여러분들에게도 계속해서 힘이 될 수 있는 음, 네, 내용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잘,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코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두 동물 친구가 더 보이고 있어요. 한 여자도 있고요. 여자아이예요. 함께 뛰어가고 있습니다. 어, 짧은 치마를 입고 있는 이 여자아이가 보여요. 웃음소리가 너무나 선명합니다. 예, 지금도 들리는 것 같아요. 너무나 선명해요. 초코의 표정에서도 즐거움을 볼 수 있습니다. 입가의 미소, 눈웃음이 너무나 잘 보입니다. 행복하구나 라는 거요. 즐거워하고 있어. 네, 이 모습을 볼 때 정말 안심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이 모습을 예, 견주가 보았다면 결코 슬퍼하지 않았을 거라는 걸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 한편으로 안타까움이 예, 남아요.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죠, 견주에게.
내가 아니라 견주가 보아야 하는 것인데. 네, 제가 이 말 정말 자주 하는 말인데요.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이기 때문에 내가 볼 것이 아니고 견주가 보아야 되는 건데. 네. 이런 생각이 들 때쯤에 왜요? 라고 묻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느새 저희 옆에 와서 묻습니다. 왜요? 라고요. 내가 지금 본 곳을 엄마에게 잘 전할 수 있는 걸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 라고 했어요. 무슨 소리예요? 이제껏 잘하셨잖아요 라고 합니다. 그랬을까? 고마워 라고 하면서요. 제가 쓰담쓰담을 해줬어요. 너무 고맙잖아요. 네, 초코도 저에게 쓰담쓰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래서 동물 친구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던 그런 순간이에요. 위로를 받았어요. 초코에게. 엄마가 전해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함께 지내는 친구들이나 영혼이 있는지 궁금해 라고 엄마가 물어보셨어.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함께 있는 영혼이 있어요. 친구는 늘 같이 다녀요. 이번에 만난 영혼은 많이 아파서 이곳에 온 아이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이 영혼이 활기를 되찾아 주는 것입니다. 아이의 영혼은 우리와 많이 닮아서 더 빨리 치유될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떤 치유의 과정이 있긴 한가 봐요. 뭐, 음, 무지개별로 바로 가서 그냥 그 순간 다 치유가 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어떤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치유, 치유가 되어가는 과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몇 년 전에 무지개별로 떠난 아롱이 형이랑 초롱이 누나는 만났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만났습니다. 지금도 이따금 만나고 있어요. 그 연결의 중심은 엄마입니다. 모두 엄마를 중심으로 서로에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계속 함께 있지는 않지만 모두 한 곳에서 같은 마음으로 엄마를 바라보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초코가 떠난 후부터 엄마가 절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절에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다고 하셔 엄마의 기도를 듣고 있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엄마가 하는 의도를 알고 있으며 당연히 듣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진동으로 나에게 다가오고 그것은 나에게 힘이 되고 있습니다. 나를 깨우기도 하며 재우기도 하며 안심시키기도 합니다. 엄마가 지상에서 해준 모든 행동들이 마치 언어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전달받아요. 언제나 부드럽게 저에게 닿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초코가 갑자기 떠나서 엄마는 너무 슬프고 마음이 아파서 힘들었는데 초코도 엄마와 가족들 곁을 떠나게 돼서 슬프거나 힘들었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나는 내가 마음 아팠던 것은 나 자신이 아니라 엄마의 슬픔이었습니다. 엄마의 슬픔만 보였습니다. 나에 대한 감정보다는 엄마의 슬픔이 더 내게 다가왔습니다. 내가 슬펐던 것은 엄마가 슬퍼했기 때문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돌아오게 되면 초코라는 이름을 그대로 부르고 싶은데 너의 생각은 어떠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좋아요. 그 이름은 언제나 좋았습니다. 누군가에게 주어도 다들 좋아하는 것이니까요. 그 이름엔 즐거움이 숨어 있어요. 그 이름은 좋은 이름이에요. 라고 합니다. 시월 십팔일은 초코가 무지개별로 떠난 지 이백 일이 되는 날이라고 하는데 초코를 위해서 상을 차리라고 하신다 하셔. 특별히 먹고 싶은 음식이나 과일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럼 그날 친구들이 따라올 것입니다. 조금 넉넉히 주세요. 다들 고구마를 좋아할 것입니다. 그것만 잊지 말고 부탁해요. 한 아이가 덩치가 커요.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초코를 다시 만날 때는 아프지 말고 긴 생명줄 가지고 와서 명 길게 건강하게 엄마랑 오래오래 함께 하자는 말 전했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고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말도 잘 전했습니다.
나의 계획은 오래 사는 것보단 어떻게 행복을 전할지 하고 고민합니다. 우주는 만족할 때까지 허락합니다. 이 뜻을 알아채세요. 난 언제고 함께할 수 있습니다. 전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럴 것이고 앞으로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래 사는 것에 마음을 두지 않아도 됩니다. 신은 계속 허락해 줄 테니까요 라고 합니다. 신은 계속 허락해 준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어, 잘 준비하셔서 네, 이백 일이 되는 날 덩치 큰 애가 온답니다. 네, 넉넉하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